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 공주라고 합니다. 이름은 네, 공주입니다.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주가 그렇게 떠나고 많이 놀라진 않았는지 엄마가 네, 너무 걱정이 된다고 어, 지금 어떤지 물으셨고요. 엄마 곁에 조금 머물다가 떠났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또 지금 있는 곳은 어떤 곳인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나니가 떠나고 나서 엄마와 둘이 보낸 시간들이 어땠는지 괜찮았는지 네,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혹시 나니는 만났는지 네, 궁금하다 하셨고요. 다시 환생한다면 엄마에게 돌아올 마음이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요청의 말, 네, 이렇게 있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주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먼저 보여지는 모습들은요. 엄마와의 거리는 아주 가깝고 네, 또 엄마와 함께 잘 따라다닙니다. 이 아이는 따로 목줄을 하지 않아도 됐을 만큼 예, 그 거리가 어, 멀지 않아요. 엄마하고의 거리가 혼자 다니지 않아요. 그림자처럼 엄마를 따라다녔기에 아마 이 아이는 목줄이 필요하지 않았을 거예요. 여유로우며 순박한 마음을 지니고 있어요. 어, 먹이를 먹여주었을, 손으로 먹여주었을까? 먹여, 이렇게 손으로 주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손으로 직접 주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사실 간식을 줄 때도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많이들 손으로 이렇게 직접 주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쩌면 특별하지 않은 모습일 수도 있는데, 네, 손으로 직접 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떠먹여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음, 네, 사랑을 많이 받는 모습들 볼 수 있었습니다. 보기에도 아이 같았고, 네, 실제로도 아기와 같은 그런 성격이었어요. 엄마의 눈에는, 네, 견주님의 눈에는 걸어다니는 작은 천사였을 것 같아요. 공주를 기다려봅니다. 천천히, 네, 천천히 빠르게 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말 그대로 빠르게 오는데 천천히 와요. 그렇게 보입니다. 그 모습이 귀엽고 사랑스럽기도 합니다.
해맑게 웃는 모습이 오히려 가슴 아프기도 했어요. 어, 이런 아이를 바라보지 못하는 견주님의 마음과 또 이런 해맑은 모습을 전하려 하고 있는 아이의 마음이 너무나 애틋했던 순간입니다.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공주가 떠나고 나서 많이 놀라진 않았는지 엄마가 걱정이 된다 하시네 라고 전했습니다. 내가 놀란 것은 작은 순간이었지만 그 순간 난 혼자이지 않았어요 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무서운 것이나 힘겨움은 나에게 있지 않았어요. 엄마를 바라보며 엄마가 마주하는 힘겨움과 슬픔에 엄마가 더 놀랐을 것에 한참 동안 마음이 아팠어요. 지금 이 순간도 걱정이 될 건 나에게 아무것도 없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 곁에 조금 머물다 갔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나는 어딘가로 떠나지 않았어요. 지금도 난 엄마를 바라보고 있으니까요. 난 어딘가로 떠나야 한다고 알고 있지도 않으며 또한 목적지도 알고 있지 않아요. 내가 있는 곳에선 언제든지 엄마를 바라볼 수 있어요. 그럼 이곳은 먼 곳인가요? 이젠 거리의 한계를 넘어 자유롭게 있어요. 엄마를 떠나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이거 잘못 이해하시면 얘가 좋은 곳으로 떠나지 못하고 어, 뭐 헤매인다라고 생각할까봐 말씀드리는데요. 전혀 그런 뜻 아닙니다. 그렇게 보인 적도 없고요. 그런 아이를 만나본 적도 없습니다. 어, 지금 있는 곳은 어떤 곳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엄마가 이해할 수 있는 만큼 이곳을 상상할 수 있어요. 기쁨과 즐거운 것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며 끊임없이 만들어집니다. 모두 체험한 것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엄마의 삶이 멈추지 않고 계속 이루어져 가듯이 내가 있는 곳도 그와 마찬가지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모습이에요. 라고 합니다.
난이가 떠나고 나서 엄마 둘이 보낸 시간들은 어땠을까라고 물었습니다. 힘들었던 시간을 함께 바라보았으며 엄마는 나를 정말 잘 안내해 주었어요. 그것은 엄마 자신을 돌보는 것보다도 더 많은 사랑으로 나를 바라보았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어요. 모두 소중했고 기뻤으며 정말 행복했어요. 혹시 난이를 만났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네, 처음에 말했듯이 혼자가 아니었어요. 예전과 같이 사랑으로 엄마와 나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이젠 둘이 함께 엄마를 바라보고 있어요. 다시 환생한다면 엄마한테 돌아올 마음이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감사한 마음이 화살에, 화살에 맞은 듯 아프게 그냥 팍 느껴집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라고 합니다. 엄마의 목소리에 꼭 대답하러 갈 것입니다. 네, 화살은 어떤가요? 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깊숙이 꼽히잖아요. 말 그대로 그 느낌 그대로 그 감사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러고 있었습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음, 공주까지 떠나고 엄마가 난이랑 공주가 너무 그립고 보고 싶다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환생을 준비할 동안 난이랑 꼭 같이 지냈으면 좋겠다 하셔. 엄마 보러 매일 와달라 하셔 라고 네, 영원히 사랑한다는 말 잘 전했습니다. 제가 본 모습은 이런 모습인데요. 엄마의 손을 연신 핥고 있어요. 엄마의 눈물을 연신 닦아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엄마의 가슴으로 두 개의 하얀 빛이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견주님의 슬픈 마음이 네, 저에게도 전해졌었습니다. 두 손을 포기해 가슴으로 손을 모으는 견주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네, 저는 이렇게 공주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교감은 이렇게 마쳤습니다. 어, 네, 공주님의, 견주님의 그 가슴 아픔이 저에게도 전해졌어요. 어, 사실은 그 감정적인 면에서는 어, 제가 잘 틀리지 않는다고 늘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견주님이 빨리 이 힘든 상황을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이 엄마 곁에 있다라는 건 의심할 여지 없이 백 퍼센트 항상 엄마 옆에 가까이 있습니다. 어, 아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스노우 어플 한번, 네, 한번 찾아보시면 옆에 있을 것입니다. 가까이 있을 거예요. 둘이 같이 있는 모습 볼 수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교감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